The time of the year now, you got people falling in love. It brings you good cheer now when that mistletoe is above. Can hear Santa driving the sleigh, or was it the Grinch and he got away? Kevin's alone, not acting.
엄마 방송 나온대, 방송.
먹고 누룽지도 먹어야 돼. 이거 어제 심은 튤립인데 하루 만에 이렇게 활짝 폈어요. 지금 오후 4시쯤 됐는데 따뜻해서 폈나 봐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 갖고 와야 되는구나. 사이즈가 남다르시네요.
아, 짱.
저
와, 더 시원해.
오히려.
아, 여긴 고기가 없어?
하나 공익하니까 9시 출근 6시 퇴근이야.
압박감이 없잖아.
있어.
저희는 좀 <laughs> 먹었는데
아니,
처음에 딱 찍었는데 킥을 아 이거 이제 더 공부하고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터져가지고 미국 못 가가지고
양념 진짜 맛있어.
현지 거
아직 안 익었어.
어?
먹었는데? 해주는
근데 양념 이래서 싫어.
그러니까 하니까
하는 것도 있고 뭐가 익은 건지 모르겠어.
너무 맛있어, 양념.
이런 거 같은데?
2년 만나고 16이랑 6개월인가 9개월 만나고
맞아, 맞아.
제가 만약에 진짜 마음 들었으면 어떤 맛 맛있어요?
맛있어.
음식을 다 잘하네.
우와, 맛있다. 여기 진짜 음식 잘한다.
그랬을 건데.
이게 살면서.
그만큼 관리도 받고 하니까.
뭐 부동산 어디가 좀, 어.
자연스럽게 밥 먹으면서 이제.
저 오다가 참외 사왔어요. 계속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지금 다이어트를 빨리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방심한 사이에 겨울이 <laughs> 가고 여름이 왔어요, 오늘. 제가 이 반팔에다가 가디건을 입고 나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중간중간에 벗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여름이 오기 전에 지금 살을 빼야 돼가지고 오늘은 저녁을 안 먹고 이거 뭐지, 참외랑 어저께 동생들이 사다 준 오렌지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남편이 <laughs> 맛있는 거 먹자고 꼬시지만 않으면 돼요. 넘어가면 안 되는데 넘어가게 되니까 그래도 잘 참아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시원해져야 맛있으니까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이거 아까 올리브영 가가지고 하나 사왔어요. 이거 써보니까 조금 따끔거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편한 걸로 하나 더 사왔고, 그리고 지금 충격적인 게 <laughs> 와, 내가 해바라기를 사왔나? <laughs> 이게 튤립이에요. 너무 활짝 폈어요. 이거랑 빵.
진짜 맛있겠다.
어제 TV 봤었어? 새벽에?
응?
그냥 소리가 줄여져 있어. 고기 이게 다야 이제?
알도 조금 남았어.
음. 진짜 짜파게티는 파김치가 잘 어울려.
진짜?
음.
약속이 1시 반이고 저는 지금 한 10시 반인데 너무 배고파서 참외 먹고 가려고요. 이거는 오늘 친구분이 사준 커피잔이에요. 되게 예뻐요. 오늘은 친구가 결혼한다고 해가지고 청첩장 받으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옛날 생각나요. 청첩장 돌릴 때가 결혼 준비할 때 가장 좀 스트레스 받고 힘들면서도 그리고 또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 세상 좋은 말 다 듣게 돼요.
제 주변 지인들이 영상 편집 이런 거 엄청 많이 물어봤는데 저는 카메라가 따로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아이폰 11 쓰는 거거든요. 저도 처음에 카메라로 찍어서 올리면은 약간 화질 안 좋고 그럴까봐 걱정했는데 화질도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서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찍고 있어요. 여는 건가? 이렇게? 그리고 그 영상 편집은 분홍 색깔 어플에 VLLO라고 써있는 어플이 있는데 그걸로 그냥 편집하고 그걸로 그냥 저장해가지고 올리고 있거든요. 저는 처음에 그거 제가 결혼 준비할 때 프로포즈 영상 만들면서 처음 써봤던 그 어플이어가지고 그냥 쓴 건데 사람들이 그걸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찍는 것도 유튜브 올리기 전에는 항상 어플을 사용했어요. 저도 셀카 찍을 때. 진짜 기본 카메라로 찍는 사람은 거의 많지 않을 텐데 저도 절대 찍지 않았거든요. 너무 못생기게 나오니까. 근데 이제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플로 찍기에는 조금 뭔가 내가 내 자신한테 사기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냥 기본 카메라로 찍어보자 해서 찍었는데 처음에 진짜 마상. 아, 진짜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진짜 이게 난가, 내가 봤던 어플의 모습은 내가 아니고 이게 난가, 진짜 그것 때문에 진짜 너무 속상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찍고 버린 영상들도 좀 있고 너무 잘 안 나와가지고 근데 이제는 조금 적응이 된 것 같아요. 얼굴이 적응된 건지 내 눈이 적응된 건지 예전보다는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어플을 아예 안 쓴 건 아니고 섞어 쓰는데 진짜 최대한 기본 카메라로 사용하려고 진짜 노력하고 있고 지금 한 8, 90%는 거의 그냥 기본 카메라로 찍고 있거든요. 그리고 기본 카메라도 잘 나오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아침에는 지금처럼 너무 지금 비도 오고 해가지고 되게 우중충해가지고 진짜 안 이쁘게 나와요. 근데 이제 오후쯤에 해뜰 때 자연광이 있을 때 카메라를 켜면은 진짜 훨씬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침엔 진짜 안 찍고 보통 이제 오후에 찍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침에 진짜 이렇게 부어 있어가지고 더 안 찍으려고 해요. 또 뭐 물어봤었나?
진짜 좋은 꿀팁이 하나 있는데, 저는 밖에서 절대 못 찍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밖에 음식점에서 찍는 거 보고 진짜 어떻게 저렇게 용기가 있지? 나는 진짜 저렇게는 못하겠다 하고 했는데, 제가 밖에서 밥 먹는 영상을 올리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밖에서 찍을 때 굳이 삼각대랑 거치대가 필요 없어요. 그냥 핸드폰은, 이게 핸드폰이면은 벽에다가 벽이나 아니면 수저통 아니면은 냅킨 들어있는 통, 물통에다가 그냥 이렇게 기울어가지고 세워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각도가 나올 수 있게 찍으면은 밥만 먹으면 되니까 그렇게 찍으면 되고, 진짜 좋은 꿀팁 중에 하나는 카메라를 켜고 그냥 이렇게 찍으면은 주위 사람들이 보면 진짜 너무 창피하잖아요. 그럴 때 하는 방법은 카메라를 켜고 화면 밝기를 확 줄이면 돼요. 그러면은 카메라를 켜도 이게 화면이 확 어두워지니까 내 핸드폰으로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옆 사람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찍고 있어요. 이게 진짜 좋은 팁인데 제가 발견한 건데 다른 사람도 이렇게 찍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벌써 찍고 있나? 여튼 여기까지가 제 팁이었고 다른 거는 생기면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비도 그친 것 같고 갔다 올게요. 아, 향수 뿌릴까? 갔다 올게요. 너 저번에 내가 올린 거 영상 봤어?
어.
오, 맛있겠다.
<laughs> 자판 아니심?
드신 것처럼 똑같이 드시면
이 많은 양이 쌓여요.
머리카락만 나오게 찍어라.
늘, 늘 그런 식이야. 아니, 편집을 잘했더라고. 저번에도 만났는데 손가락이랑 여기 턱 여기까지. <laughs>
해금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토스트기.
나 진짜 딱 신혼집이다.
오, 야, 뒷모습이 되게 예쁜데?
어, 나 찍어줄게.
커피 한번 타주세요.
네.
컵 되게 예뻐. 빨리 커피 좀!
야, 진짜 카페 같아.
커피 언제 타주고.
봐봐. 어, 이쁘지?
커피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 잘 나온다.
커피가 어디인지 모르겠다. 최악이다, 진짜. <laughs>
얘들아, 무슨 색 먹을래?
진짜 최악이다.
좀 디저트, 괜찮아. 좀 퍽퍽할 수는 있겠다.
오, 맛있어.
맛있어?
얘들아, 시리얼 안 먹고 싶어? 시리얼. 시리얼도 먹을 수 있어.
예쁘게 만들었네.
But a shop was closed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goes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짠. 감사합니다.
전화 안 오게 했어? 아, 전화 안 오게 했어?
아, 상관없어. 이거 어차피 짧게 찍어. 어차피 우리가 한 시간 동안 먹어도 아무도 안 봐. <laughs> 한 시간. 아, 진짜?
집에서도 안 시켜 먹으니까.
왜 안 시켜 먹었어?
오늘 먹으려고 했는데 밥이 안 땡기대.
I won't watch me staying up to give you love that was never enough. I won't stop to wake you up.
제시가
바뀌었당?
잘 놀았어?
응.
좋네.
고마워.